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공격적으로 좀 플레이를 해볼까요? 일단은 아, 적들이 또 공격이 들어오는데, 아, 귀찮아. <laughs> 네, 들어오는 적을 잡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리페어 해주고, 이게 자동 공격을 안 하는가 봐요, 이 친구들이. 자, 리페어까지 해주고, 왜 그 harvest 그 수리 <laughs> 왜 자원 수급을 안 해, 이놈들아. 그리고 공격을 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한 다섯, 그리고 일단 어, 이동을 해주고 다섯 대 정도 보내볼까요? 다섯 대 정도로 조심스럽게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해서 공격을 해주고 일 대 오면 아무래도 제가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? 저 일 대 오인데 이기겠죠? 자, 잡았고 또 공격을 하겠습니다. 이거 좀 불편하긴 한데 하나씩 다 찍어서 해야 되는 게 너무 불편한데 그래도 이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자, 또 일 점 사, 또 일 점 사, 네, 또 일 점 사. 아, 이거 그 단체로 그게 없어가지고 이 친구도 잡도록 하겠습니다. 적이 본진을 공격을 하는데요. 일도 해주고, 그 다음에 또 이동을 해주고, 이동을 해주고, 적이 지금 본진 들어오는 건 잡, 막도록 하겠습니다. 막을 수 있겠죠?
아우, 조작이 너무 불편해요. 이거 스타크래프트처럼 드래그 해가지고 한 번에 attack하고 그런 게 없어가지고 굉장히 불편합니다. 자, 또 다섯 기 또 이동을 해주고 화면도 조금 해서 설마 이게 못 잡는 건 아니겠죠? 괜찮아요. 자, 그러면 일단 repair를 다 하겠습니다. repair를 해주고, 이게 가만히 있어도 체력이 깎여가지고 건물의 체력이 깎여요. 그래가지고 불편합니다. repair를 수시로 해줘야 됩니다. 해주고, 그리고 안 만들어져? 그러면 또 가서 네, 이동해주고 어, 적과 조우했으면 싸우도록 하겠습니다. 일 점 사로 일 점 사로 하고 부족하면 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동을 해서 repair 해주고, 이 harvester는 계속 보내야 되는가 봐요. 네, 이렇게 어쨌든 조심스럽게 진행을 하면 됩니다. 또 이동을 해주고 또 이동을 해주고 <laughs> 아, 가다가 다 죽었나? 왜 이렇게 왜 이래? 아, 이거 제가 엉뚱한 일 점 사를 당하고 있군요. 아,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했네. 이게 공격을 하고 관심을 계속 가져줘야 되네요.
아, 전멸했습니다. 그, 음, 다음에는 열 대를 보내볼게요. 아, 이거. 이게 자동으로 어택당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. 어택당을 믿으면 안 되는군요. 아, 자, 저기 또 공격을 해 들어오는데, 적 들어오면 이 친구들 잡고 그 다음에 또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런. 아, 이런. 자, 이 친구 잡고요. 그리고 저 오는 친구들은 다 잡고 가겠습니다. 오는 친구들은 다 잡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 이 친구도 잡았고 얘도 잡고 걔까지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 해주고. 어, 근데 얘는 병력이 계속 나오네. 이게 쉽-, 쉬운 게임이 아니네요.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떻게 해야지? 지혜로. 일단 올라오는 친구들은 다 잡고 가, 가도록 할게요. 안 와? 오는 것 같았는데. 오주고 있죠. 이 둘 잡고 얘도 잡고 그리고 이동을 하겠습니다. 이번에 여섯 대, 일곱 대, 여덟 대, 아홉 대, 열 대를 보내보도록 할게요. 하베스터가 일을 안 하다가 말고 하다가 말고 그러네. 원래 자동으로 계속 돈을 벌어다, 벌어다 줘야 되는 거 아닌가? 그리고 다시 또 이동을 해주고 리페어도 해주고 <laughs> 안 돼? 자, 이제 그러면 이 열대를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로 이동을 하고 이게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병력의 수가 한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생산할 수 있는, 보통 그 스타크래프트는 뭐 이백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얘네들도 뭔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로 다 병력이 모이면 이 친구들 가지고 제가 적극적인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요. 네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